안녕하세요. 굿모닝 뉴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23장의 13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자, 오늘의 이야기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이 십자가형이 결정되어지는 그러한 장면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먼저는 이 내용들을 보면 빌라도가 예수님은 죄가 없다라고 규정을 내렸고요. 그리고 빌라도의 말을 들어보면 헤롯 왕 또한 죄가 없다고 봤다. 그렇게 재판을 내린 거죠. 그래서 다시 빌라도에게 리턴 되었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로마법으로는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처할 만한 그런 근거가, 법적인 근거가 없었던 거죠. 예수님은 원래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그래서 100% 하나님이시고 성육신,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동시에 100% 사람입니다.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죄가 없으신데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달리시게 되었죠. 왜 그렇게 됐을까요? 죄가 없으신데요. 바로 이 현장에 모여있는 사람들 때문입니다. 아까 읽은 13절 말씀에 대제사장, 그리고 관리들, 그리고 백성들이 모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모든 사람들이 모인 겁니다. 뭐 100% 사람은 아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을 대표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거죠. 종교적으로 높은 위치가 되었던, 아니면 뭐 관리를 하는 사람이 되었던, 아니면 일반 평민이 되었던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빌라도 앞에 와서 십자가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게 특정한 몇 명의 잘못이나 특정한 몇 명의 계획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요구였다라는 거예요. 즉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그때 당시에 사람들의 오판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신 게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말씀을 보면 결국 우리 모두로 인해서 예수님이 죽음을 당하셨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생각할 수 있죠. 아휴, 나는 죄가 없는데 왜 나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셨는가? 아니죠. 로마서 3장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죄가 없는 자는 없어요. 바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겁니다.
여전히 억울하신가요? 아, 내가 2024년을 살고 있는데 내가 십자가에 예수님을 달렸다고? 여러분, 이 말은요, 우리가 이때 당시에 있었다 하더라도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예수님을 알아봤다, 이게 아니라 우리도 영적으로 무지하여서 그때 있었어도 십자가형을 요구하는 그러한 죄 많은 존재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고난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더더욱 십자가 앞에 나아가고 우리의 죄와 우리의 죄성을 인정하고 예수님 앞에 머리 숙여 회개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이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바로 나의 죄 때문에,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나의 죄성 가득한 요구로 인해서 예수님이 십자가형을 감당하셨습니다. 우리의 죄가 극악무도함을 우리가 기억하고 회개의 자리에 나아가는 그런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원포인트 말씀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시게 했다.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게 했음을 기억하고 나 때문에 고통과 수치와 아픔 당하신 주님을 묵상하시고 그 예수님의 희생으로 인해서 내가 살아난 것에 다시 한번 감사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수요일을 보내시면서 회개의 자리에 또 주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통해서 나로 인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을 기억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고난주간 기도 마라톤에도 회개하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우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